여러분, 혹시 예수님이 언제 다시 오실지 궁금해하신 적 있나요? 이천 년 전 데살로니가 사람들도 똑같은 궁금증을 가졌어요. 바울 사도가 쓴 이 편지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는 바울이 주후 오십 년에서 오십일 년경 고린도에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쓴 편지예요. 데살로니가는 지금의 그리스 북부에 있던 큰 도시였어요. 바울은 이곳에서 복음을 전했지만 핍박 때문에 급하게 떠나야 했죠. 그래서 걱정이 되어 이 편지를 보낸 거예요. 이 편지는 신약 성경에서 가장 먼저 쓰인 바울의 편지 중 하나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가장 자세한 설명이 담겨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재림의 비밀을 함께 알아보아요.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믿음의 본이 된 교회. 안녕하세요. 바울과 실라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교회 여러분께 인사를 전해요. 우리는 항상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믿음과 사랑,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는 소망이 정말 아름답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어떻게 복음을 받아들였는지 기억해요. 그냥 말로만 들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확신을 가지게 되었죠. 여러분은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성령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역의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본보기가 되었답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살아계신 참 하나님을 섬기게 되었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예수님이 하늘로부터 오시기를 어떻게 기다리고 있는지 모든 사람이 알고 있어요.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진실한 복음 전도자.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 어떻게 복음을 전했는지 설명해요. 바울은 빌립보에서 고난을 당했지만 하나님의 힘으로 용기를 내어 데살로니가에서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어요. 바울은 거짓말을 하거나 욕심을 부리지 않았고 사람들에게 좋은 말만 들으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바울과 동역자들은 사도로서 권위를 내세울 수도 있었지만 대신 어머니가 자녀를 돌보듯 부드럽게 대했어요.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복음뿐만 아니라 자신의 목숨까지도 기꺼이 주고 싶었답니다. 바울은 밤낮으로 일하면서 여러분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했고 아버지가 자녀에게 하듯이 권면하고 격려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에 합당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왔답니다. 바울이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인 것에 대해 정말 감사해야 해요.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믿음을 굳게 하는 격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걱정되어서 디모데를 보내어 여러분의 믿음이 어떤지 알아보게 했어요. 바울은 여러분이 시험을 받을 때 흔들리지 않을까 걱정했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원래 고난을 받도록 정해져 있기 때문이에요. 디모데가 돌아와서 여러분의 믿음과 사랑에 대한 좋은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여러분이 바울을 늘 좋게 기억하고 있고 바울도 여러분을 보고 싶어하는 것처럼 여러분도 바울을 보고 싶어 한다는 말을 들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모든 환난과 고통 가운데서도 여러분의 믿음 때문에 위로를 받았답니다. 여러분이 주 안에서 굳게 서 있으니까 바울도 살 것 같다고 해요. 바울은 하나님께 여러분을 다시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밤낮으로 간절히 기도해요. 그리고 주께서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더욱 풍성하게 해주시고 예수님이 오실 때 하나님 앞에서 흠없이 거룩하게 해주시기를 기도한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거룩한 삶과 재림 소망. 바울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려줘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거룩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쁜 일들을 피하고 자기 몸을 거룩하고 존귀하게 지켜야 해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처럼 욕심을 따라 살면 안 되고 형제에게 해가 되는 일도 하면 안 되죠. 형제 사랑에 대해서는 굳이 가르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이 이미 하나님께 배워서 마게도냐 전체의 모든 형제를 사랑하고 있거든요. 조용히 자기 일에 힘쓰고 손으로 일해서 바깥 사람들에게 단정하게 행하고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도록 해야 해요. 그리고 죽은 사람들에 대해 궁금해하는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게 있어요. 슬퍼하되 소망이 없는 사람들처럼 슬퍼하지는 마세요. 예수님이 죽었다가 다시 사신 것처럼 하나님이 예수님과 함께 잠든 사람들도 데리고 오실 거예요. 주님이 오실 때 살아있는 우리가 죽은 사람들보다 먼저 될 것은 아니에요. 우리 모두 함께 구름 타고 공중에서 주님을 만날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깨어있는 신앙생활. 주의 날이 언제 올지에 대해서는 따로 쓸 필요가 없어요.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올 것을 여러분이 잘 알고 있거든요. 사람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갑자기 멸망이 올 거예요. 임신한 여자가 해산 고통을 피할 수 없는 것처럼 말이에요. 하지만 여러분은 어둠에 있지 않아요. 그래서 그날이 도둑같이 여러분을 덮치지 못할 거예요. 여러분은 모두 빛의 아들들이고 낮의 아들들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처럼 자지 말고 깨어서 정신을 차리고 있어야 해요. 믿음과 사랑을 가슴막이로 구원의 소망을 투구로 써야 해요. 여러분에게 부탁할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 중에서 수고하며 주 안에서 여러분을 다스리며 권하는 사람들을 인정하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더욱 존경해 주세요. 서로 화목하게 지내고 게으른 사람들을 권면하며 마음이 약한 사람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사람들을 도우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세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해요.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에요.
지금까지 데살로니가전서 전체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편지가 우리에게 전하는 가장 큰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의 재림을 소망하며 오늘을 거룩하게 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세 가지 중요한 진리를 가르쳐 주었어요. 첫째, 우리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믿음의 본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 진실한 사랑으로 서로를 돌보고 격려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셋째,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확실히 믿고 그날을 준비하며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우리도 이 세상에서 많은 어려움을 만날 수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반드시 다시 오셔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데려가실 것을 믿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 소망이 있기 때문에 오늘 하루도 기쁘게, 감사하게, 그리고 서로 사랑하며 살 수 있는 힘이 생겨요. 여러분도 매일매일 오늘 예수님이 오신다면 부끄럽지 않을까? 라고 자문해 보세요. 그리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두려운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가장 기쁘고 영광스러운 소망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